능평동이죠. 예, 선배님, 저 두 손으로 전화 받고 있습니다. <laughs> 아, 아, 예, 예, 선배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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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유, 한 손으로 받고 있습니다. 예. 예. 아, 어떻게 하늘, 하늘 같은 선배님한테 또 그렇게, 아이, 나, 나 얼마나 저 선배님 참 존경하고 좋아하는데요. 아시잖아요. 예. 안 해요. 아, 나 죽겠어. 좀 점심, 점심도 하고 좀 저녁 좀 했으면 좋겠는데, 여섯 시에 문 열잖아. 아, 고깃집이 여섯 시에 문 여는 데가 어딨어요. 아유, 진짜 얘기 좀 해줘요. 좀 도영이 속 터진다고. 예. 아, 예. 아, 그러니까.
약 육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칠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음. 아니, 선배님, 그, 저기, 뭐야. 그 이- 일반적인 그, 저, 육지나 수입돼지하고는 비교가 안 돼요.
오백 미터 앞 칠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
그냥 드셔보면 알 거예요. 아, 이래서, 이래서 제주흑돼지구나.
양 맹심 없어.
이렇게.
오라방 오백 미터 앞 정보 수집 구간이오다.
음. 아유, 선배님. 아무튼 제가 열심히 또 하겠습니다. 선배님. 그래, 보문산 이번에 저기가 돼서 어떻게 사람들 많이 못 올라가겠네요? 너무 좋다. 음. 너무 좋지, 뭐. 음. 음, 음.
성림 일 킬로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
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
예. 우리, 아이, 그럼.
호솔식당 칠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
나 저기 해병대 저, 저, 전후에서도, 어?
호솔식당 정보 수집 구간이오다.
얘기했지. 그쪽, 저기, 우리 동구로 가잖아요. 항상 식장산으로. 근데, 아무튼, 저, 어, 예, 예, 맞아요. 보문산으로.
아, 이게 예, 예. 아이고, 선배님 덕분에 제가 아주 그 또 어? 식장산 아니고 또 또 사정동으로 또 한번 또 아, 역시 감사합니다.
약 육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이동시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약 육백 미터 앞에서 금강동
맞습니다, 선배님.
오백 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
한국지역난방공사 방면 좌회전입니다.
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
아니 뭐 선배님이 올라가면 다 평균이잖아요. 대한민국 평균. 어, 아 그러니까 엄청나 엄청 엄청나요, 선배님. 어, 선배님.
약 삼백 미터 앞에서 금강동 한국지역난방공사 방면 좌회전입니다.
예. 아유, 태- 아니 선배님 마, 예. <laughs> 알겠습니다. 선배님 집에서 드시게끔 내일 좀 준비 좀 해서 갖고 갈게요,
좌회전.
포설 식당 육십 킬로미터.
선배님. <laughs> 집에서 드세요. 그냥 한번 드실 만큼만 딱 제가 준비해 드릴게요.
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
어, 음. 아 그때 그때 그 오스라미 형님 그때 두 팩 드렸잖아요. 누가 가져가셨을까? 뭐 누가 누가 받아? 그러니까 음, 음. 아, 아니 그러니까 너무 잘 잘하셨어. 아, 아, 예, 예, 예. 음. 아, 그럼. 아이, 야, 장도영이 씨, 저 막걸리 두 개 들고 가더라. 이거 하나씩 아니었어. 막 말 나오지. 어? 그래서 예. 음. 네, 그죠. 예, 맞습니다. 음, 아이고. 아무튼 선배님, 뭐, 춘세는 못 가시니까 집에서 그 형, 형, 형수님하고 두 분 계시잖아요. 그러면 그냥 둘이 딱 드실 만큼만 한 오백 그램이면 될 거예요. 삼 인분 정도. 예, 예. 후라이팬에다, 예, 내일 준비해 드릴게요. 예, 선배님. 예, 감사합니다. 선배님. 네. 동백.